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과학 삼 단원 일 소단원 생물 다양성에서 삼 차시 문제 풀기입니다. 자, 우리 두 차시밖에 공부를 안 했어요. 두 차시밖에 공부를 안 했는데 벌써 문제 풀기 시간입니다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는 지금 숙제는 다 해왔겠죠? 자, 팔십칠 쪽 한번 봅시다. 팔십칠 쪽. 자, 일 번에 정답이 이제 쫙 부르고요. 선생님이요, 여기서 풀 시간을 줄 거예요. 자, 오늘. 자, 일 번의 정답은 수, 종류. 이 번에 유전자, 삼 번 생태계, 생태계. 이 번에는요, 오오엑스오엑스, 오오엑스오엑스. 삼 번에는 나, 사 번에는 엑스엑스오오. 뒤에입니다. 오 번에 삼 번, 육 번에 변이, 환경 변이. 칠 번에 가다나, 팔 번에 엑스엑스오입니다. 다 매겼죠? 틀린 게 살짝 있을 거예요. 아마 변이에 대한 내용이 살짝 헷갈렸을 수 있습니다. 자, 어디를 하냐면요, 구십삼 쪽 실력 탄탄 문제를 보세요. 구십삼 쪽 실력 탄탄 문제입니다. 구십삼 쪽. 지금부터 일 분 정도 드릴게요. 다 안 되는 사람은 멈춰서 풀고, 되는 사람은 지금 바로 푸세요.
자, 그러면요, 실력 탄탄 다 풀었나요? 다 한번 볼게요. 일 번에 사 번, 이 번에 삼 번, 삼 번에 이 번, 사 번에 오 번이 정답입니다. 딱히 막 실력 탄탄도 어렵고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. 자, 그러면요, 오늘요, 여기서 실력 탄탄까지 다 풀었는데 우리가 다른 거와 다르게 이제 내신 쏙쏙 문제를 못 풀었다. 그쵸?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숙제로 내신 쏙쏙 문제 푸는 거를 내줄게요. 일단 다는 나올 것 같고 한 장 정도. 자, 오늘 숙제 일단 적어줄게요. 오답 정리를 반드시 해오셔야 됩니다. 오답 정리 이 번 페이지 구십에서 구십일 풀기. 다음 시간에는요, 우리가 무엇을 할 거냐면 생물의 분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시월 팔일 다음 시간에 바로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